아니 경장님, 뭐 어디 마실라 갑니까?
뱀눈.
또 너야? 뭐 둘이 친해?
뭐 보니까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갑나? 경장님, 아직도 많으십니까?
뱀눈.
네 사람 함부로 믿다가는 또 오지게 당할 날이 올 기다. 알았나? 또 보입시다, 경장님.
뭐야 저 새끼. 나한테 뭐 말 안 한 거 있어?
없어.
왜 이렇게 쩔쩔매?
내가 쩔쩔매? 나 박순일이야, 박순일. 형사님, 내가 앞장섭니다.